안녕하세요. 오늘은 toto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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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otoro mini figure를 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거 또 제가 이번에 한국 갔을 때 거기 용산에 아이파크라고 아실 텐데, 거기 가면은 6층이었나? 4층이었나? 6층이었나? 거기 이렇게 건담 베이스도 있고 타미야, 그다음에 레고 이런 거 같은 toy section이 좀 많이 있어요. 그 층에. 그 옆에 애들 VR 이런 거 하는 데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 totoro 샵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이 토토로를 저도 좋아하긴 하는데 이 totoro 관련 상품을 좀 사고 싶어도 너무 이 제품들이 다 비싸가지고 뭐 하나 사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아들하고 갔었는데 이 조그만 mini figure, trading figure라고도 하고 가샤폰 그렇게도 부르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랜덤으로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 있잖아요. 그걸 샀는데 이게 하나에 12,000원이에요. 거기서 박스는 제가 버려가지고 없고, 근데 아주 귀엽더라고요. 조형도 퀄리티가 괜찮아. 이렇게 보면은 가격은 12,000원 이고 베이스가 따로 떨어져 있었고 간단한 조립이에요. 우산 들고 있는 손도 아마 낀 것 같아요. 그래서 조형도 좋고 아주 귀여워요. 그래서 처음에 하나 딱 사가지고 뜯어봤는데 귀여워서 아들이 좋다고 해서 몇 개를 더 샀습니다. 4개. 이게 총 한 큰 박스 안에 작은 박스가 6개 들은 건데, 이것도 시즌 1, 시즌 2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5개를 샀는데 똑같은 게 2개가 걸려가지고 하여튼 다른 종류가 4개가 지금 생겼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예, 이거는 우산 들고 날아가는 거. 예. 와, 그 소리 지르는 장면이 있죠. 예, 그 장면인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요거는 자고 있는 거, 자고 있는 거. 이것도 뭐 귀여워요. 예. 여기 배에 그 꼬마 이름 메이였나? 그가 같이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건 뭐 못 찾았어요. 그거는 안 걸렸어요. 그거는. 예, 스튜디오 지블리 뒤에 써 있고, 뭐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그냥 적당해요. 귀여워요. 예. 가끔 또 뭐 큰 그 저금통도 팔고 그랬는데 그것도 뭐 한 10만원 넘게 줘야 되고 그래서 뭐 정말 원했으면 살 수도 있었겠지만 뭐 그렇게까지 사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건. 하여튼 그래서 요거 자고 있는 거 조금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뭐 아실 수 있어요. 이런 그러니까 뭐 Totoro mini figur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검색을 해보면은 인터넷에 다 나와 있습니다. 스튜디오 지블리. 예, 좋아요. 요거는 그냥 서 있는 거. 마지막으로 이거. 예, 이것도 예, 귀엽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그 6가지, 종류가 6가지인데 다 괜찮아요. 뭐가 걸려도 다 좋게끔 그렇게 다 좋더라고요. 이렇게 4가지가 됐는데 6개를 뭐 그게 그 큰 6개 들은 박스 큰 거를 하나 사면은 6개가 다 들어, 여섯 그 종류가 다 들어있는 건지 아니면 똑같은 게 중복될 수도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거를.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는 제가 이것도 강추합니다. 강추. 이거 하나에 그때 12,000원에 샀었는데 여기 집에 돌아와가지고 아마존에서 좀 뒤져보니까 6개 들은 세트가 한 50불 정도면 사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5만원 되는 거죠.
하여튼 뭐 그리 해서 뭐 이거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만족도가 높습니다. 예. 생각보다 만족도가 높아요. 예, 그렇게 해서 간단히 그 Totoro mini figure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Bye.